엄마가 뭘 준비했을까요? 우리 Latte 장난감. Latte 가지고 놀 장난감 엄마가 사왔지롱. 어떤 건지 볼까? 궁금하지? 요 친구 어때? 맘에 들어? 맘에 들어 우리 Latte? 응? 켜줄까? 어떤지 볼까? Latte야, 여기 신기하지, 그지? 제발 막 따라해. 안녕. <laughs> 안녕. Latte 안녕. 안녕하세요. <laughs> 신기해. 응. 얘 춤도 춘다? <laughs> 걔 넘어뜨리면 어떡해. <laughs> 놀랬어. <laughs> 이상해? Latte 안녕. 나랑 놀아줄래? 얘 혼자 춤추지? Latte 시끄러워요? 쟤 잘 따라한다, 그지? Latte 안녕. 나랑 놀아. <laughs> Latte야, 저 친구 어때? 맘에 들어? 쟤 네 친구해. 엄마 맨날 켜놓고 갈 거야. 하긴 네가 짖지를 않아서. 다시 한번 춤출까? <laughs> 귀만 쫑긋해. 아, 재미없어? 우리 Latte 재미없어? 쟤 혼자 신났는데? 얘 봐, 얘. <laughs> 표정 뭐야? <laughs> 짖어봐. 그럼 얘도 똑같이 짖을 거야. 왈왈. 이제 안 무서워하네. 응? 얘 안 무섭지? 얘 안 무섭지? <laughs> 아니야? <laughs> 무서워요? 싫어? 친구 싫어? 친구 싫어? <laughs> 어. 거기 맛있는 거 없는데? <laughs> 놀래기는. <laughs> 아직 밥 먹는 거야? 네, 밥 먹어. 나 아까 좀 먹었는데 또 먹어? 응? 간식 줄까요? 오른손? <laughs> 엄마한테 오른손 했어? 쟤한테 해봐, 오른손. 어때? 쟤한테 오른손 해봐. 아니, 엄마 말고. 응? 엄마 말고. <laughs> 라떼는 그저 간식이 먹고 싶은 거지? 그지? 엄마가 간식을 줘야 되나요? 먹고 싶으면 오른손. 오른손. <laughs> 알았어, 간식 줄게. 간식 먹자. 아야야야야. 친구랑 놀아. <laughs> 다 먹었어요. 오, 이거 껴서 와서 다 먹고요. 오, 엄마가 나중에 이것도 사줄게요. 잘 먹었어요. 다 했어요. 끝. 너 친구랑 놀아. 응? <laughs> 친구 싫어? 무서워? <laughs> 띵 보는 거 봐. 오른손 친구한테. 친구한테 오른손. 오른손. 네. <laughs> 그래, 오른손. 그렇지. 오른손. 잘하네. 왜? 오른손? <laughs> 그건 왼손이고. 아이고. <laughs> 알았어요. 다음에 이 친구랑 또 놀아. <laughs>